우와, 여러분 장난 아니죠? 국물이 많죠? 야, 여기다 볶음밥을 해먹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나도 이게 새벽에 킹크랩을 먹게 됐는데요. 설아가 지금 자고 있어요. 설아 때문에 이걸 지금 사온 거거든요. 설아가 갑자기 킹크랩 먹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그치?
맞아.
너무 좋아. 저번에 제가 한 입 대고 가져갔더니 그걸 먹더라고요. 원래는 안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설아 때문에 시켰는데 설아가 좀 자가지고 원래 이 시간에 안 자는데 자네요. 그래서 설아 거를 남겨두고 우리가 먹도록 할게요.
너무 너무 뜨거워.
그치?
오.
여보도 다리 잘 먹어.
아니 나는 이거 이 다리 서 있잖아.
그래?
우와. 이거 나 너무 빨리 왔나?
그런가 봐.
나 좀 빨리 왔지?
그렇게 뜨겁다는 거는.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요즘에 설아 아빠도 킹크랩 맛있나 봐요.
뜨거.
어, 뜨거, 야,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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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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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뜨거, 뜨거지?
에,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뜨거운데?
그치?
아이고, 우리 설아 먹어야 되는데. 어떡해?
아니 남겨놨다가 물에다가 이렇게 또 해야지 또.
응. 찌냐면 그 맛이 안 나지. 와,
음. 역시 뜨거우니까 더 맛있네.
여보도 큰 살 좀 먹어. 응.
이게 더 좋아.
날 생각해서 그런 거잖아. 아, 나 분명 그렇게까지 안 땡겼던 것 같은데 여보가 약간 월급 타가지고 킹크랩 사줄게 사줄게 내가 막 싫다 그랬잖아.
그치?
비싸니까.
맞아.
근데 여보가 어차피 고기 못 먹기 때문에 그 돈이 그 돈이야 이러면서.
근데 진짜 그 돈이 그 돈이지. 킹크랩 요즘 얼마나 싼데.
응, 나는 이래갔지. 응. 여보 내가 킹크랩 제일 좋아하는 거 알고 계속 이거 사주려 하더라.
음. 왜냐면
응.
뭐 고기 자체를 못 먹기 때문에 이거라도 먹어줘야지.
응. 고마워. 그리고 맛있어.
맛있어?
입에 들어가니까 또 역시 녹네.
그래.
우리 설아 이걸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빈삽으로 가져와서 좀 남겨놓자. 이 두꺼운 살로. 설아도 이 두꺼운 살 먹어야 돼. 알지?
아니 까지 말고 있어야지.
까지 말아야 되나? 안 까고 있으면 더 비리지 않을까?
이따 또 깰 수도 있잖아.
근데 문제는 비리지 않을까? 안에 더 있으면?
에이, 더 안 식지 않아?
식어서?
이랬으면?
아까 그건 내가 위에다가 먹다가 얼려놓은 거 먹었었다며. 그러면 까놓는 게 낫지.
어,
응.
그래도 안 끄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야. 까놓는 게 나아.
알았어.
응, 그럼 그 맛이 유지가 되거든?
아, 소리 덜 내.
어,
이거 설아 줄까? 우와, 여러분들 이것도 3kg지?
어, 맞아. 3kg.
3kg. 근데 크죠? 장난 아니죠. 설아를 남겨뒀습니다. 설아를 2개 남겨놔야겠다. 그치?
응,
2개 정도 남겨둬야 설아도 이제 먹을 수 있으니까.
맞아.
여보는 킹크랩 먹을 때마다 항상 이거 해주다가 시간이 가는 것 같아. 내가 알아서 할까? 여보도 먹어야지.
응? 나 먹고 있잖아.
나 해주느라고.
응, 나도.
이거까지 설아 줄까? 이렇게 2개? 우리 설아를 위해서 2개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설아가 지금 앉았어요. 원래 늦게 자는데 오늘따라 일찍 자더라.
그러니까.
아, 진짜 우리 설아.
낮잠 안 자서 그런 거야.
내가 일어나서 뽀뽀하려 했단 말이야. 갑자기 골아 떨어진 거야, 설아가. 그랬더니 내가 일어나서 뽀뽀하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러면서 이제 건들지 말라고. 자기 지금 자겠다고. 그러니까 내가 올리고 하는 걸 알더라고. 그래서 내가 알았어 알았어. 치사하다 진짜. 뽀뽀하는 게 뭐 그렇게 비싸다고 막 이러면서. 그랬더니 그냥 이 말을 씹고 자더라. 여보 손 안 다치게 해. 여보 이 부분은 먹어도 된다.
음.
전번 거보다 더 맛있는 거 같지 뭐?
그러니까.
말도 안 돼.
맛있어, 전복입니다.
그치?
응.
와, 최고예요. 이거 딱 설아 일어나서 양쪽 딱 들고 이렇게 먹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가 사온 보람이잖아. 우리가 아니구나, 여보구나.
아니, 같이 산 거나 마찬가지지.
여보 혼자 갔다 왔잖아.
통화하면서 갔으니까.
갑자기 전번에 킹크랩 먹을 때 은이랑 같이 먹었어가지고 운이도 생각난다.
그러니까.
운이도 너무 좋아가지고 막 황홀해 막 이러면서 먹었잖아.
맞아. 뭐 이번엔 내가 먹는 모습을 많이 보여야 저런 건가?
응, 먹어봐봐. 응, 먹어봐. 아, 또 이거 쫙. 우와, 은이가 여기 있는 점을 못 보잖아.
응.
아, 나도 못 봐, 여보. 닫으면 안 돼? 응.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그래도 2개나 있네.
어.
어이쿠.
여러분들 설아빠가 곱슬머리잖아요. 그래서 그거 할 거거든요. 매직을 좀 더 기른 다음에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너무 짧아서 옆에 길어야 되지, 그치?
그랬나요?
구렛나루 이쪽에 좀 길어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매직을 할 때 좀 전문가한테 가서, 그치? 제대로 매직을 해가지고 와야지.
응.
완전 악성 곱슬이에요. 막 피부에 막 파고 들어갈 정도로 악성 곱슬입니다. 원래 이거보다 더 심한데 그나마 이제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펴진 거지.
말릴 때.
말릴 때. 맞아요. 안 말리고 그냥 머리 감고 나오잖아요. 완전 베베베베베 꼬여서 들어가요. 가위가 두 개가 있으면 나도 할 텐데. 근데 내가 어차피 못하지 이거.
당연하지.
응, 이거보다 하기 힘들어. 다른 여성분들은 잘하던데? 왜 나는 안 되지 그게?
아니 우리 집 가위가 좋으면 또 잘 될걸? 가위가 안 좋아갖고.
힘을 완전 주지 않으면 이게 불가능하잖아.
맞아.
와, 이 두꺼운 다리들이 떨어진 거 보소. 와, 잘 먹을게. 핀 안 먹어. 다리. 다리. 와, 진짜 오늘 게 더 맛있네. 이게 다 맛이 다른가 봐.
그치?
킹크랩들이. 와, 더 달달한 맛이 더 나.
맞아, 맞아, 맞아.
맞지? 와. 아후. 빨리 먹으면 먹을게. 고마워. 제가 떨궈드리는 거는 피랍니다, 여러분들. 꼭다리도. 나 이제 먹을게.
응. 맛있어?
얘는 두 마리 없어도 내가 다 먹어줄 것 같아. 와.
쌀 때 먹어야지. 비싸면은 못 먹어.
맞아. 또 우리가 거기서만 사니까 잘해주시잖아.
맞아.
와. 아, 너무 맛있었어요. 최고. 지금 제가 머리도 안 감은 지가 이틀 됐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완전 폐인이거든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돼요. 진짜 완전 폐인.
여보, 이것도 먹어봐.
이게 왜 실로 끈으로 묶어놨냐?
그러게.
이거 먹을 줄 안다. 원래 그렇게 뼈를 갉아먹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맛있어? 여보도 느끼지? 저 볶음이 더 맛있다는 거를.
맞아. 지금 내 손가락을 먹었어.
방금 손가락 먹었다고? 말을 왜 하는 거야, 그거를. 생긴 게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왜 이렇게 비유상하게 생겼냐. 왜 이렇게 점들 같은 게 많냐?
아, 뭐
지저분해 보이고.
생긴 게 그럼 어때?
얘네 생긴 건 진짜 못생겼다.
맞아.
아, 그래서 막 괴물처럼 생겼잖아. 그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괴물. 맛은 신선해. 와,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이런 껍질이 있다는 게 나 너무 신기해. 얘네 생명체들이.
그러니까.
와, 이렇게 두꺼운 껍질을 달고 어떻게 걸어다니지 이거 완전. 와.
먹기 힘들게 왜 두껍게 해놨을까?
그래서 바다에서 잘 살아남는 거 아니야? 바다가 돌도 있고 막 그런데 막, 응?
그런가?
부딪혀도 막 아무렇지 않고 막 부딪혔는데 방금 뭘 쳤지? 막 이러면서 무뎌지면서 막 이렇게 가는 거지.
물고기는?
응?
그럼 물고기는
아, 물고기들은 애들이 좀 이렇게 먹으라고?
흰살.
맛있네.
그렇지. 더 쫄깃쫄깃하지 않아?
그건 아니야. 여러분, 여기까지 내가 먹으면 뭐 먹어?
여보, 딱 이거만 먹어.
응? 응.
아, 무슨 생선 같다.
그런 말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알았어.
와. 여보, 나 이거 딱 좋아.
그래?
나 운이만 이러는 줄 알았는데 나도 이러네. 그러니까 진짜 맛있으니까 자동으로 나오네.
그래?
나 이제 안 먹을게.
응.
너무 많이 먹어.
여기 있어.
알았어.
응.
우와. 손가락으로 쑥 하니까 쑥 나오네.
응.
와우. 젓가락으로 찍어볼게.
응.
굳이?
아니 이렇게 찍어 먹어요.
아우, 잠궈서 그 안에 국물이가 무슨 맛인데? 우와. 그렇게 끝내줘?
음.
막 살 것 같아?
이 장이
응.
고소해.
여보, 이 말 할 때마다 예전에 우리가 통째로 버린 게 너무 아깝다. 이 통째로 버렸잖아. 하, 진짜 미쳤다.
다리만 먹고 다 버렸지.
진짜 미쳤다. 와. 그래서 사람들이 막 다들 저게 기본인데 저걸 버린다니 어머 어머 말도 안 된다면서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 진짜 아깝다 그거.
그때 먹을 줄 몰라가지고.
맞아. 여보도 그게 한이 되지 지금.
네? 어차피 뭐
맞아 뭐.
그때로 돌아간다고 지금 여기를 생기는 게 아닌데.
그래도 아깝잖아.
그렇긴 하지.
응. 사람들 우리가 계속 킹크랩 보니까 부자인 줄 알겠다.
그러니까 부자 아닌데.
여러분들 그 대신 우리가 다른 데 돈을 안 써요. 먹는 거지, 그치?
응. 고기도 안 먹고.
응. 그래서 그걸로 지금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먹고 싶은 거는 이렇게 먹어야지. 뭐 이것도 뭐 계속 먹지도 못할 텐데. 또 언제 싸질까? 그래? 이번에 점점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 그러니까.
좀 한 6개월에 한 번씩 혹은 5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싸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맞아.
한 이 정도 가격 딱 1kg에 5만 원.
우리 근데 이렇게 많이 먹은 게 처음이야.
응. 맞아, 이렇게 연속으로 먹으면 처음이지.
어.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가 이게 킹크랩이 40만 원짜리, 50만 원짜리 혹은 3, 40만 원짜리를 먹는 줄 알더라고.
아,
우리 지금까지 30만 원짜리 먹은 적은 없잖아.
한 번도 없지.
응, 다 20만 원. 제일 비싸봤자 25만 원이었나?
맞아. 그때 4kg.
4kg짜리 맞아. 그것도 4kg. 항상 3kg 먹었을 때는 10 몇만 원, 그치?
맞아.
쌀 때 잘 먹었어. 지금 고기를 다 까서 이 안에 놓고 있습니다. 잠궈 놓고 먹으려고 이제.
어.
원래 화면 여기다 대고 고기를 제대로 보이게 딱 먹어야 진짜 먹방인데 이렇게 먹으니까 잘 안 보여서 아쉽다. 아, 이거 손 치워봐. 우와, 보입니까 여러분들? 가까이 가까이.
색깔이 너무
이게 손 이거 누르고 있어야 되나? 이렇게 나도 손 만져보자. 우와, 여러분 장난 아니죠? 국물이 많죠? 야, 여기다 볶음밥을 해 먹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국물이 완전 노란데? 원래 그 노란 게 정상인 거지.
어. 그치.
와, 그러니 이 국물 버리기 아깝구나. 조금만 마셔봐. 어때? 국물 마시니까.
뭐 참기름 먹는 것 같아.
아, 진짜?
고소해.
아, 고소하다고? 와우. 와. 야, 장난 아니네. 국물이, 와. 내가 봤을 때 얘는 좀 오리지널이라 그래가지고 완전 고소한, 완전 그리고 좀 이렇게 달크무리하면서 그런 킹크랩이었던 것 같아.
그렇지.
얘 좀 유난히 지금까지 먹었던 중에서 가장 맛있었어. 인간이 세상에 제일 잔인해.
왜?
아, 이런 건 난도질을 하잖아.
먹기 위해서?
아무렇지 않게, 아무 감정 없이.
맞아.
<laughs> 전혀 미안한 마음도 안 들고 당연하게 얘네는 죽어야 되는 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먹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먹잖아.
맞아.
어떻게 보면 제일 잔인해.
네.
응.
그런 말을 들어도 바뀌는 건 없어.
응. 당연히지, 먹어야 되니까.
아무 생각 안 들어. 그냥 먹을 거.
그치. 킹크랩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바닷가에서 이것저것 먹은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몸을 키워놓은 거 아니야. <laughs> 근데
당연하지. 얘네도 살 찌워가지고 우리가 먹는 거지.
응. 그치. 그렇게 살찌워가지고 겨우 먹고 살려고 막 바둥바둥 그러면서 살아나는 몸을 찌운 애들을 우리는 인간이 잡아다가 난도질을 해가면서 입에다가 어우 맛있어. 어우 막 이러면서 먹고 있으니 서럽겠나?
당연하지. 법으로 풀어줘야 되지.
그런데 옆에 가 있어 했잖아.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 가고요. 설아빠 마무리 잘 먹고 치워. 이건 타이밍 생각 안 나요.